노동자 사망사고가 발생한 현대제철 당진제철소에 내려진 당국의 작업중지 명령이 지난 이십칠일 일부 해제됐습니다. 노동부 천안지청은 작업중지 해제 심의위원회를 열어 당진제철소 철근공장 가열로에 대한 작업중지 명령을 해제했습니다. 이에 따라 철근공장 가열로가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다만 지난 팔 일 노동자 사망사고가 발생한 일열연 공장 삼 호기 가열로에 대한 작업중지 명령은 유지했습니다. 한편 노동부는 중대재해가 빈번한 현대제철 당진제철소와 본사를 대상으로 안전관리 체계 전반을 점검하는 특별감독도 진행 중입니다.
으차으차 커져라 커져라 아롱다롱 예쁘게 커져라. 나나나나 해나루야, 너랑 나랑 같이 크자. 당당당당 다다당진 나나나나 해나루야. 당진 해나루.
음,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에서 이십이일 솔매성지 일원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행사로 초대합니다.